경량 접이식 미니 전기 스쿠터 삼 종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에이치 원 미니 접이식 전동 스쿠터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초경량으로 휴대하기 편하고 리튬 배터리를 사용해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어요. 남성분들, 여성분들 누구나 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walking light duty 차량입니다. 이 스쿠터는 기타 유형으로 중국에서 생산되었어요. 편리하고 스타일리시한 디자인으로 도시 생활이나 여행에 최적화되어 있답니다. 이제 더 이상 교통체증에 시달리지 마시고 신나는 스쿠터 여행을 떠나보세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성인용 휴대용 전기 자전거 세발 자전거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삼십육 브이 사백오십 와트의 접이식 삼 륜 전기 스쿠터로 유압 충격 흡수 장치가 포함되어 있어요. 타이어 크기는 십 인치이고 알루미늄 합금으로 제작되어 견고하며 회색으로 디자인되었어요. 최대 속도는 약 이십 이십오 킬로미터로 충전 시간은 약 육 팔 시간이에요. 무게는 약 백이십에서 백오십 킬로그램까지 버틸 수 있고 접는 크기는 구십 사십팔 사십 센티미터예요. 에이비에스 전자 브레이크와 드럼 브레이크 시스템, 이중 유압 완충기 시스템 등 다양한 안전장치가 갖춰져 있어요. 이 제품은 도로 상태와 날씨에 따라 최대 사십오 킬로미터까지 주행이 가능하니 편리하고 안전한 이동수단으로 추천드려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WOLFACE 다기능 미니 스쿠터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스쿠터는 휴대용이면서도 경량이라서 어디든 편하게 챙겨 다닐 수 있어요. 알루미늄 합금으로 만들어져 충격을 흡수해주어 안전하고 편안한 이동이 가능해요. 성인용으로 디자인된 이 제품은 최대 백십 킬로그램까지 버틸 수 있어요. 여행이나 쇼핑 시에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WOLFACE 다기능 미니 스쿠터 한번 사용해보시면 편안함에 놀라실 거예요. 감사합니다.